안녕하세요, 가희입니다. 여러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저도 배가 너무 부르네요. 배가 불러서 뭘 좀 또 먹어야겠어요. <laughs> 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배가 불러서 먹는 거 맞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할 때 필요해서 샀는데 제가 이게 소화불량이랑 또 붓기 제거에 너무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빼먹지 않고 먹는 관리템입니다. 바로 풀라이트 라이블링 파인쏙 클렌즈, 바로 파사비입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관리를 다시 시작했어요. 근데 아침 저녁으로 막 너무 붓는 거예요. 특히 제가 손도 잘 붓고 발도 잘 붓거든요. 특히 또 아랫배랑 이렇게 식후에 좀 더부룩하고 소화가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데 막 그게 붓기까지 세트로 확 오는데 제가 이게 알고 보니까 다 소화불량 때문이라네요. 그래서 소화가 제대로 안 되면 이 장에서 가스랑 독소가 막 배출되면서 이게 염증으로 이어지면서 또 림프 순환을 막는데요. 노폐물이랑 막 수분 배출이 안 되니까 이게 몸이 붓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붓기가 살이 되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이 라이블링 파사비를 먹으면 붓기를 빼주니까 다이어트 정체기 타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파사비라고 들어본 적 있으세요? 바로 파인애플 cider vinegar, 바로 파인애플 식초인 거예요. 이 파사비는 유기산이 풍부해서 혈액 속의 염증을 잡아서 막힌 순환을 뚫어준대요. 또 파인애플의 브로멜라인 성분이 몸에 남은 수분도 배출해 준대요. 그래서 이거 마시니까 진짜 신기하게 저녁에 발목 저릿저릿하고 붓는 게 진짜 사라지더라고요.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 손가락 자주 붓고 반지 안 빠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 공감들 많이 하시죠? 그게 사라졌어요. 네, 이 파사비에 들어있는 브로멜라인은 단백질 분해 효소인데요. 왜 파인애플 많이 먹으면 혓바닥 따갑잖아요. 바로 그게 이 성분 때문이에요. 그래서 파사비가 붓기 제거랑 다이어트, 염증에 굉장히 좋은 거죠. 라이블링 파사비는 이렇게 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휴대가 너무 간편해요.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딱 짜서 물에 탁 타서 마시기만 하면 되는 너무 편리한, 저도 물을 굉장히 많이 마시는데 그냥 물 먹기 싫을 때 이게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맛있어요. 꾸준히 챙겨 마시기 너무 좋아요. 뭐든지 꾸준히 먹어야지 좋은 거 아시죠? 말 나온 김에 하나 제가 마셔보겠습니다. <laughs> 짠! 이렇게 이지 컷. 자, 여기에 얼음컵에다가 이걸 쫙 따라줍니다. 슝!
색깔도 너무 맛있죠? 이런 것도 그냥 버리는 거 아닌 거 알지? 이렇게 쪽! 자, 여기다가 저는 물도 조금 타서 농도를 좀 연하게 많이 먹으려고. <laughs> 진하면 금방 먹으니까 이렇게 좀 많이 해서. 이거 봐요. 아, 벌써 여름인데 이거 너무 보기만 해도 시원해서 참 좋아요. 자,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오! 아! 너무 상큼하다. 얼음에 타 먹으니까 너무 상큼하고 좋아요. 진짜 너무 상큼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제가 매실 맛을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매실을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파사비가 매실 맛이니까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얼음에 타 먹으니까 진짜 시원하고 좋네요. 라이블링이 원래 맛있는 원조 애사비로 유명한 거 아시나요? 근데 파사비도 정말 맛있어요. 제가 지금 먹는 건 매실 맛인데 이게 샤인머스켓 맛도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자, 샤인머스켓 맛도 있어요. 애사비는 레몬 맛 그리고 이렇게 자몽 맛 두 가지예요. 제가 이 애사비, 파사비 다 네 가지 맛 먹어봤거든요. 그런데 진짜 하나하나 다 너무 맛있는 거예요. 심지어 이 애사비 레몬이랑 파사비 파인애플이랑 섞어서 먹기도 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제가 정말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마시고 나서 전후가 효과가 있는 건 이 제품이 유일하더라고요. 취향껏 골라 드시면 됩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 또 먹어야지. 제가 추천하는 데는 진짜 다 이유가 있어요. 저 진짜 좋은 거 아니면 찐 아니면 추천을 못 하거든요. 이게 써있어요. <laughs> 근데 이거 정말 찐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발효식초의 그 특유한 쿰쿰한 냄새 있잖아요. 그게 전혀 없어요. 진짜 하나도 없어요. 그냥 달콤한 매실향이 나요. 너무 좋아요. 오히려 상큼하고 깔끔해서 마시고 나서 다른 디저트 생각도 싹 없어져요. 왜 밥 먹고 달달한 디저트 너무 땡기잖아요. 저도 디저트 때문에 지금 살이 너무 많이 쪄 있는데 그 디저트가 다 혈당 스파이크 때문인데 그게 건강에도 안 좋고 또 다이어트에도 정말 안 좋은데 이걸로 혈당 스파이크가 싹 잡히니까 식곤증, 여러분 식곤증이 퇴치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를 잡아야지 살이 잘 찌는 체질에서 살이 잘 안 찌는 체질로 변하는 거예요.
제가 원래는 이 애사비로 혈당 관리를 했었거든요. 근데 파사비에는 아세트산이 훨씬 더 많이 들어있대요. 그래서 효과가 더 확실한 파사비로 갈아타는 중이에요. 제 주변에 애사비 많이 드시던데 모두들 지금 파사비로 갈아타고 있는 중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붓는 몸, 그리고 얼굴 전부 다 살로 가게 두지 마시고 라이블링 파사비로 지방 타파, 붓기 타파, 다이어트 정체기 뚫어뚫어! 뻥뻥 뻥뻥!
아니, 요새 혈당 다이어트로 애사비가 정말 핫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요즘 혈당 다이어트 하려고 이런저런 제품들 막 알아보고 있는데 이미 드시고 계셨네요.
네. 네. 이 혈당 다이어트 진짜 다이어트 다이어트 하다 이제 혈당 다이어트 나왔습니다, 여러분.
혈당 다이어트 하고 계셨군요. 네, <laughs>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그럼요.
네, 이 라이블링 애사비 정말 괜찮아요.
맞아요.
한번 드셔보세요.
오.
라이블링 애사비가 원조예요.
아, 라이블링 애사비가 이게 원조였구나.
네, 애사비의 원조입니다.
아,
아, 원조 애사비가 라이블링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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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럼 이게 진짜 찐 애사비였던 거네요?
응.
부럽네요.
진짜 맛있어.
궁금하다.
아이스티 같으면서도
그러게요. 아니, 시큼한 식초 맛이 아니라 좀 오히려 상큼 달달한 맛이 나요.
맞아, 맞아, 맞아.
오.
너무 좋다. 어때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궁금해.
와.
약간
아니, 저는 전에 다른 애사비 제품을 사실 너무 유행을 하길래 사서 먹어봤었거든요.
표현 좀 해줘요.
근데 그때랑 완전 다른 맛이에요.
먹어봤구나. 완전히 달라요.
가인님 한 번만, 한 입만 먹어보세요.
이거 약간 복숭아 아이스티 맛이 나면서도 왜 복숭아 아이스티 레몬 맛 들어가잖아요. 레몬이
맞아요.
저도.
들어가면서도 약간 달달한데 너무 달지 않으면서 딱
전 딱 정말 자몽에이드.
근데 식초라고 하는데 저희 스태프분이 먹을 때 이게 너무 뭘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이거 뭐 맛있는 건가 이랬더니 정말 이게 몸에 다이어트에 도움도 되고 그래서 이게 몸에 좋다고 해서 먹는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일단 발효돼 있기 때문에 약간 쿰쿰한 냄새가 좀 걱정이 됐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맞아. 전혀 없어요. 전혀.
맛있어서 먹은 거예요.
정말 이 맛은 원조 요정이 인정합니다.
우와.
네, 정말.
맞아요. 이건 진짜 그 애사비 특유의 그 발효된 쿰쿰함도 전혀 없고 너무 맛있어요.
라이블링 애사비는 칼로리도 낮고 설탕 같은 첨가물이 아예 없어요. 과일 그 자체로의 천연 발효 숙성한 거라서 아이들 간식으로도 탄산음료 대신 먹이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아.
네.
이 맛이 너무 좋으니까 저는 우리 루아 생각이 나네요.
아, 아기.
애기랑 같이 먹고 싶어.
그리고 애사비도 애사비인데 요즘 대세 또 뭔지 아세요?
네.
요즘엔 무슨 파인애플 효소 이런 거 많이 먹었어요. 저는 파인애플 효소.
맞아요.
맞죠?
파인애플 사이다 비니거. 이게 또 요즘에 대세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번에 신제품으로 파인애플 vinegar 샤인머스켓 맛이랑 매실 맛이 나왔어요.
나왔네.
파사비는 또 붓기 관리템이에요.
맞아요.
네.
붓기랑 염증 관리에도 도움이 너무 돼요. 저는 이 파사비를 매일 먹으니까 아침에 붓기가 없더라고요.
네.
진짜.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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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사비 한번 드셔보시죠.
저는 매실맛 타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매실 맛. 너무 맛있겠다. 난 파인애플.
아, 무슨 파인애플.
맛있어?
이게 저희가 흔히 아는 땡록 매실 아시죠?
아, 예, 예, 예.
딱 그거 상큼한 맛이에요.
아, 진짜요?
진짜? 어떠세요? 샤인머스켓 맛.
언니 말을 좀 해주세요.
<laughs> 궁금해요.
<laughs> 너무 맛있나 봐. 말을 잃었어.
샤인머스켓.
아, 진짜 제가 파인애플 관련된 효소를 이번에 3개를 샀어요.
또 감상 타임 하시는데 또.
진짜로?
진짜 각각 다 다른 제품으로.
와, 이 언니 뭐 안 하는 게 없네.
그래서 다 먹어보고 젤리 타입도 먹어보고 했는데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안 하는 게 없어. 정말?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이거 먹다가 갑자기 이렇게 좋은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애사비랑 파사비랑 이렇게 섞어 먹어도 약간 트로피컬 주스 같이 맛이 느껴질 것 같아요.
어머, 이 언니 앞서 나가. 내가 그래서 타 놨잖아.
네? 어머. 타놨다고?
주려고.
같이.
왜 우리 약국 가면 증상에 맞게 약 제조해 주잖아요. 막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네.
다이어트 할 때도 애사비랑 파사비를 섞어 먹으면 애사비의 그 혈당 방어와 파사비의 붓기 관리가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효과가 2배로 나타나요.
와. 와우.
근데 이거를 경락사비라고 부르는데
우와.
아, 요즘에 이 제품들 때문에 약간 신생어가 많죠?
경락사비. 다이어트에 부스터를 단 느낌이 확 드는 거죠. 네, 한번 맛을 한번
궁금해요.
너무 궁금해요.
봐주세요. 네.
네.
궁금하다. 좀 뷰티로서는 좀 배운 사람이 맞는 게 이걸 섞어 먹으려고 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
다 같이 한번
취했는데? 글램미를 위하여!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
진짜 맛있다. 아, 이거를 그러니까 이거야. 정리해볼게요. 이거 이 회사 분들이 자기네끼리 섞어서 먹어본 거야. 근데 이 맛이 난 거야. 너무 맛있거든. 출시를 안 할 수가 없거든. 근데 섞은 거를 지금 바로 출시를 하기가 힘드니까 자기네들이 그냥 이거 섞어서 꼭 먹어보라고. 너무 맛있다고. 이거를 그냥 얼려서 샤베트처럼 얼려서 긁어가지고 한 입 먹으면 그 에피타이저.
이거 올려 먹어도 정말 맛있겠다.
올여름은 라이블링 파사비로 맛있고 건강한 혈당 다이어트 하세요.
우, Cheers!